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here is New York 맨하탄, 아, East River. 아, 아까 예, 저 낮 열두 시쯤에는 예, 아, 맨하탄 북쪽 어, west, 예, 북서쪽에 강 바로 건너서 어, 거기는 예, 뉴저지, 예, 강 건너 뉴저지가 있는 곳을 갔었는데 오늘 반대쪽에 예, 여기는 맨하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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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동쪽, 예, East River, 어, 동쪽 강 아, 있는 데로 왔네요. 반대쪽으로. 어, 바로 제 뒤에 보이는 예, 코스트코, 예, 미국 코스트코. 이상하게 예, 여기 뭐 하나 사러 왔는데 회원제인가 회원 카드가 없어는 없이는 못 들어간다고 해서 어, 뭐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어, 예, 뭐 여기 가격이 싸서 왔는데, 예. 예, 바로 보니까는 예, East River, 어, 동쪽 예, 강. 아, 이 강을 건너면은 저쪽에가 브루클린, 예, 더 계속 쭉 가면은 아마 퀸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퀸. 아, 예, 퀸은 칠 번 종점 플루싱 퀸, 예, 퀸 있는 플루싱 종점에 예, 종종 갔었죠. 어, 여기서 강을 건너서 쭉 가면은 예, 브루클린과 아, 예, 퀸, 예, 플루싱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예, 그저 어, 강이 뭐 그렇게 많이 넓지는 않습니다. 바로 건너서 브루클린과 아, 퀸 쪽으로 가는데 East 백십육 예, Street라고 어, 데가 있죠. 어, 지금 저녁 예, 다섯 시가 넘어서 이제 어둑어둑해지고 있습니다. 코스트코. 아, 여기까지 왔으니 또, 어, 또 뉴욕 맨하탄 위하여 기도 한번 하고, 뭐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 전도는 못하더라도 기도는 우리가 어디서나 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 한번 하시죠. 어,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낮에는 예, West 어, 맨하탄 북쪽 아, 서쪽 어, 강을 보게 하시고 오늘 또 저녁에는 아, 동쪽 강을 또 어, 보게 해서 감사합니다. 바로 건너서 브루클린 또 어, 퀸이 나오고 플루싱이 나오는 곳 같습니다. 아, 코스트코에 뭐 하나 사러 왔는데 회원제라서 살 수가 없어서 어, 못 들어가고 어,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데서 구입할 수도 있으니까는. 어, 아버지 하나님, 주님 정말로 예, 예, 인디안 원주민들이 살던 이 비옥한 땅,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 예, 저 영국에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청교도들이 이 예, 땅을, 이 땅으로 건너와서 아, 정말로 복음으로 시작하고 주의 교회로부터 시작해서 아, 기름진 땅 세계를 이끌어가는 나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우주를 창조하시고 지구를 창조하시고 창조하시고 통치하시고 인도하시고 모든 인생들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미국, 예전에 천칠, 예, 천구백칠십 년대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하나님을 아는, 예, 예, 기독교인들하고 했는데, 이제 갈수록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는 육십사 퍼센트가 기독교를 하면서 갈수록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줄어들고, 어, 세상길, 돈길, 육신으로 따라가는 인생들이 자꾸 늘어갑니다. 하나님, 어, 뭐, 어쨌든 하나님의 뜻대로 우주 만물이 돌아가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의 백성들, 어, 복음을 전 세계로 전해서 많은 영혼들이 예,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어, 그 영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아, 다 저 영원한 천국으로, 어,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많은, 아, 주의 복음의 용사들을 보내주셔서 전 세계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사랑에 평화의 복음을 마음껏 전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 품으로 돌아와서 이 땅이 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 더욱더, 어, 확장되고, 어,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 하나님 아버지, 아, 미국을 통치하시고 뉴욕을 통치하시고 맨하탄을 통치하시고 이 땅에 이백사십삼 개국 어, 팔십억, 어, 구천만 인생들을 통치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늘문을 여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을 부어주시고, 어, 하나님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모두 다 구원받아 예수님을 따르고 닮아 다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멘. 에, 강을 건너서는, 예, 에, 브루클린, 예, 퀸, 예, 플러싱 칠 번 종점이 이 나오는 그런, 예, 방향에, 예, 맨하탄 동쪽 강, 예, 동쪽에 있는, 어, 맨하탄 끝부분 동쪽 강 부분에 왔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